어? 못 먹겠어?
오늘 어디서 하실 겁니까?
일단
저 넘어갈 거예요?
첫 바퀴는 저쪽에서 해라. 저쪽에서.
감시는 여기서 할 거예요?
아, 감시는 저쪽인데.
왜? 저기 처박히가 안 되는데. 괜찮겠나? 저기 대트라다, 대트라.
예.
상관없나?
아니, 그 앞에서 고기 굽고 뭐 하면 되는 거. 그러니까 뭐 어차피 같이 먹어야 되니까.
우리 신경 안 써도 된다. 우리 금방 그거 치고 갈 건데. 뭐 찍나, 지금?
예.
집중하라. 갈 거니까.
<laughs>
처박히는 여기서 해야 될 거야. 여기서 졸라 하면 된다. 대각선을 찍으면 편할 기다. 먹는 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먹어라.
안 됩니다. 그 통발은 어떻게?
통발은 이쪽이나 이쪽에 아무 때 내려놓으면 돼. 줄 묶어갖고. 전에 보니까 문어가 여기서 올라오더라고.
아, 문어가.
그 통발을 묶어갖고 여기 내려놓으니까 저때, 근데 그거는 이제 처리 때 그때 여기 올라왔거든. 철대, 문어 철대.
여기서 치시면 될 거예요.
저 밖에는 여기서 쳐야 돼.
여기서 낚시하려고? 방파제 안 올라가고?
아, 저희는 대트라, 저, 올라왔지.
위에서 할 건데 이게 저 바퀴 힘들 건데.
어. 우리 거기서 우리 저기서 먹었는데.
일단 가보는 걸로. 저기 깔치 낚시 했잖아요.
어. 방파제 있는 쪽에서 하면 될걸? 아, 방파제가 아니고 저 뭐지?
대트라
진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뭐지? 통발행이다. 뭐지?
폴락
볼락이에요.
빨리 나온다고요?
볼락, 볼락은 뭐지?
저건데? 저거 줄돔. 아닌데. 그거 뭐지, 자기야? 우럭, 그래.
볼락네 볼락.
볼락이 우럭 아니야?
장갑인 것 같다.
장갑 없어요. 큰일 났네.
내보고 장갑 가져오라 하지.
장갑 들고 오세요. 자요.
차에 있는데?
예, 차에 있어요.
내 차에 있는데?
내 차에 있어요. 네.
자유. 네가 또 이게 어디서 심부름을 시키노? 씨.
아, 시원하네 이제.
이란 거는 하나 같이 간다면 같이 가.
시원해. 와, 크다.
형님, 뽈락 그거
했다 먹지.
통발에 넣어도 돼요.
아주
요즘에 볼락철인데 고급 운동이
아, 이게 고급 어종이에요?
한 5마리 2만원 한다.
와, 살아있네.
잡어는 잡는다.
장난 아니네. 뭡니까? 상어가 뭐예요?
상어? 망상어?
아닌데.
망상어.
와, 형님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예?
우와.
줄 알았는데 이거.
땡겨줘요. 형님 뭐라고요? 뱅에예요?
망상어, 망상어.
그래.
크다고요? 한번 보여주세요.
야,
와우.
두 개만 줘.
이야.
빨리 빨리 빨리.
이게 망상어?
이게 이제 서울 감성돔.
문어 있다고.
서울 감성돔?
문어 있단다. 빨리 주라.
뭐 달라고요?
문어 있단다.
때.
없는데. 문어 있는데, 없어요.
나 어떻게 넘어지던데?
와, 많이 먹었는데.
우와. 저거 뭔데 돔 아니야?
많이 먹었어요, 지금.
돔이야?
망상어가. 망상어야.
민어죽인가?
망상어.
망상어가 뭔데?
망상어, 망상어. 와, 장난 아니다.
낚시 진짜 그런다.
아니야.
진짜.
이거, 아, 끊어야 돼요, 이거.
근데 저쪽까지 들려온나?
술 먹다가 바로 갔다, 절로. 아, 형님요.
아, 망상어 잡아갖고.
자, 자, 자.
아싸라 비야 비야.
구워도 돼요, 이거. 구워도 돼요.
힘든데.
네, 맞죠. 삶아서 꺼내면 되지.
아이, 쫄차 있네, 씨.
그렇지 아니에요, 이거.
거기다 막대기 잡으면.
걸리면 되지.
고기가 없지.
잡잖아.
잡어잖아요.
감시는 이제 원래 거기 잡히면 감시 아니지.
뭐고?
감시인데.
볼락이 고급 어종이에요?
그게 볼락철에는 볼락을 전문적으로 잡으러 다니는 분들이 있거든. 사람들이 낚시하는.
그 사람들은 방류를 안 잡고 볼락 잡아요.
아, 그래요? 근데 형님은 미끼를 청개비를 쓰죠?
청개비. 어.
청개비도 물어요?
응. 그 아까 내가 이때 볼락 루어로 한다고. 가짜 저기 해갖고.
예.
볼락이 특성이 나거나 아니면
안 되겠다. 삼촌 집 가서 제가 더 많이 먹고 자야겠어요.
아, 잡았다.
쬐깐한 거.
볼락이에요, 뭐예요?
그거네.
메기. 수염인데? 한 마리인데?
뭐예요?
수염이 아니고
이거 뭐예요?
이런 쪽인데. 이런 볼락이다.
이렇게 손을 한 마리 잡았다. 잡았다. 오예, 잡았다.
이모가 좋아하는 고기 뭐였더라?
와우, 잡았다. 와우. 어떻게 빼지, 근데?
이모가 좋아하는 고기 뭐였더라? 이모가 좋아하는 고기.
만수야, 이 고기 뭐고?
나한테는 1018은
이 고기가 무슨 고기일까요?
DH 있잖아.
한수했습니다.
305.
이것이 엄청 큰데.
너 커피 마시고 가. 너 먼저 가. 삼촌 키 달라 그래. 먼저. 얘 추워 죽겠단다. 어?
불가사리 엄청 커요.
아니, 그래. 불가사리 큰데 키부터 내놔.
왔다, 왔다, 왔다. 뭡니까, 형님? 형님, 뭐예요? 보여주세요.
모양이 달란다 봐라.
아, 진짜요?
어. 양호하잖아.
오!
상어 크다. 모양이 미리 바로 옆에 있네.
짠.
Uh-oh.
와우! 와우!
어이가 없다, 진짜네. 와.
장난 아니지?
예, 깜짝 놀라서 큰 건데. 와.
저거보다 더 커도 물고 가. 망상어.
뽈락.
쫓겨난 거 하나 보내주고.
이게 망상어라고요?
어, 망상어. 일명,
내가 알던 망상어랑 틀린데?
어? 아, 망상어 종류도 몇 가지 있다.
아, 그래요?
일반적인 망상어인데, 그게 서울 감성돔이란다.
서울 감성돔.
그거는 이제 저, 유래가 있다, 그거는. 그거
이건 내가 잡은 거! 방생! 요거 두 개만 들고 갑니다. 한 마리는 아까 고양이 줬죠.